오늘은 사람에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살다 보면 사람한테 너무 기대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친구니까 이 정도는 해주겠지. 가족인데 이 말은 알아듣겠지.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 사람도 나를 이해해주겠지. 이런 마음들이 쌓이다 보면 기대가 실망으로 돌아올 때 그 아픔은 더 커지고 마음도 더 상처받게 돼요. 사실 생각해보면 그 기대는 내가 만든 거지 상대가 약속한 게 아닌 경우가 많아요. 사람은 누구나 다르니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상대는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고요. 오늘은 그런 상황들 속에서 어떻게 마음을 덜 상하게 하고 조금은 더 가볍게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총 열 가지 소제목으로 나눠서 사람에게 기대했을 때 생기는 오해와 상처, 그리고 그걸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지 다양한 예시와 바람직한 방법까지 함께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마음의 짐을 조금은 덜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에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살다 보면 사람한테 너무 기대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친구니까 이 정도는 해주겠지. 가족인데 이 말은 알아듣겠지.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 사람도 나를 이해해주겠지. 이런 마음들이 쌓이다 보면 기대가 실망으로 돌아올 때 그 아픔은 더 커지고 마음도 더 상처받게 돼요. 사실 생각해보면 그 기대는 내가 만든 거지 상대가 약속한 게 아닌 경우가 많아요. 사람은 누구나 다르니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상대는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고요. 오늘은 그런 상황들 속에서 어떻게 마음을 덜 상하게 하고 조금은 더 가볍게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총 열 가지 소제목으로 나눠서 사람에게 기대했을 때 생기는 오해와 상처, 그리고 그걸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지 다양한 예시와 바람직한 방법까지 함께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마음의 짐을 조금은 덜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첫째, 가족이라도 내 마음을 다 알지는 못해요. 우리는 종종 가족에게 너무 많은 걸 기대하곤 하죠. 가족인데 이 정도는 알겠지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 생일날 아무 말 없이 지나간 가족에게 서운함을 느꼈을 때 속으로는 가족인데 내 생일도 모르는 거야 하고 속상해지죠. 또 내가 힘들다고 눈치를 줬는데도 아무 말 없는 배우자에게 실망하고 부모님에게 조언을 구했는데 오히려 잔소리만 들었을 때 괜히 마음이 더 아프죠. 가족이니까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요. 기대는 내가 만든 착각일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가족은 가까운 존재이기에 오히려 가장 큰 실망을 주는 존재가 되기도 해요. 내가 힘들다고 표현했을 때 그래도 내가 참고 이겨내야지라는 말이 돌아오면 위로받기는커녕 더 외롭죠. 또 가족 모임에 빠지거나 연락이 뜸하면 정이 없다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거예요. 바람직한 방법은 기대를 줄이고 내가 원하는 걸 직접 말하는 거예요. 오늘 생일인데 같이 밥 먹고 싶어. 요즘 좀 힘든데 이야기 좀 들어줄래? 이렇게 먼저 표현해보면 훨씬 덜 상처받을 수 있어요. 가족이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요. 둘째, 친구라고 해도 항상 내 편이 되진 않아요. 친구니까 내가 힘들 때 옆에 있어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막상 필요할 때 친구가 바쁘거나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큰 실수를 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 친구가 그 이야기를 가볍게 넘기거나 다른 편을 드는 걸 보면 섭섭하죠. 또 속마음을 털어놨는데 다른 친구에게 그 얘기가 전해졌을 때 배신감이 들기도 하고요. 여행을 계획했는데 친구가 막판에 취소했을 때도 괜히 내가 가벼운 존재처럼 느껴지죠. 그리고 우리는 때때로 친구에게 가족 이상의 기대를 하기도 해요. 친구가 나 대신 누구와 더 친하게 지내는 걸 보면 괜히 소외감을 느끼고 중요한 자리에 나를 부르지 않으면 내가 우선순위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에 마음이 멀어지기도 하죠. 하지만 친구는 나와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상황도 다르고 생각도 달라요. 누군가의 삶에 항상 우선순위가 되길 바라는 마음 자체가 실망의 씨앗이 되기도 해요. 바람직한 방법은 친구에게 기대는 것보다 내 삶의 중심은 나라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 친구는 소중하지만 내 감정의 중심을 맡겨서는 안 돼요. 실망하지 않으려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필요해요. 기대보다 소통을 선택하고 실망보단 이해를 연습하는 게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요. 셋째, 고마움은 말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아요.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 정성을 다했을 때 그 사람이 고마워하길 바라죠. 그런데 아무 말이 없으면 괜히 허무하잖아요. 예를 들어 생일 선물을 정성껏 준비했는데 그냥 고마워 한마디로 끝났을 때 나만 너무 과했던 건가 싶고, 또 회사에서 동료 대신 일을 처리했는데 아무런 감사 표시가 없을 때 나만 손해본 것 같고요. 자녀를 위해 끼니도 못 챙기며 챙겨줬는데 돌아오는 말이 엄마, 왜 이렇게 늦었어? 때 속이 상하죠. 그리고 고마움이 표현되지 않으면 관계가 점점 일방적으로 느껴지게 돼요. 나만 애쓰는 관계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점점 지치고 허탈해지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정성도 마음도 줄어들고 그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돼요. 사람 사이의 정은 말 한마디로 다시 살아나기도 하고 말 한마디로 무너지기도 하거든요. 바람직한 방법은 내가 하고 싶은 만큼만 하는 거예요. 고마움을 바라기보다는 내가 원해서 한 일이라는 걸 명확히 하는 거죠. 그리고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사람은 언젠가 표현하게 되어 있어요. 그걸 강요하지 말고 기다리는 여유도 필요해요. 그리고 나 또한 고마운 마음이 들 때는 아끼지 말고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고마움이 더 따뜻하게 오고 갈 수 있어요. 넷째, 나처럼 생각하길 바라는 순간 갈등이 시작돼요. 우리는 종종 상대가 나처럼 생각해 주길 바라요. 나는 이렇게 하는데 왜 넌 그렇게 안 해? 라는 마음이 들면 다툼도 생기고 오해도 깊어져요. 예를 들어 친구와 약속을 잡을 때 나는 시간을 미리 정해두고 싶은데 친구는 즉흥적으로 정하려고 하면 답답하죠. 또 가족과 돈을 쓸 때 나는 절약하려고 하는데 상대는 쉽게 쓰려고 하면 이해가 안 되고, 직장에서 나는 꼼꼼하게 일을 처리하는데 동료는 대충 넘기면 속이 터지죠. 그리고 이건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서도 정말 자주 일어나요. 나는 표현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상대는 행동으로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는 각자의 시간을 존중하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면 서로에게 점점 서운함이 쌓이게 되죠. 바람직한 방법은 상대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다른 방식도 있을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다르다는 걸 받아들이면 불필요한 갈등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기대보다는 설명을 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런 식의 대화가 서로를 이해하게 만들어요. 모든 관계는 다름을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돼요. 다섯째, 부탁을 거절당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거절당하면 상처를 받기 쉬워요. 예를 들어 이사 도와달라고 했는데 바쁘다고 하면 내가 예전에 그렇게 도와줬는데 싶고, 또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친구에게 빌리려 했는데 거절당하면 마음이 멀어진 것 같고요. 어떤 모임이나 행사에 초대했는데 안 온다고 할 때도 나를 소홀히 여기는 것 같아 속상해요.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건 누구에게나 사정이 있다는 거예요. 상대가 도와주지 못하는 이유는 다양할 수 있어요. 일정이 겹쳤거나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었거나 혹은 그냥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걸 수도 있죠. 그걸 나에 대한 감정으로 단정짓는 순간 오해는 커지고 관계는 멀어지게 돼요. 바람직한 방법은 거절을 개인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부탁은 말 그대로 부탁이지 강요가 아니거든요. 거절은 그 사람의 선택일 뿐이에요. 그리고 누군가의 도움 없이도 내일은 내가 책임질 수 있다는 생각이 중요해요. 그렇게 생각하면 훨씬 당당해지고 실망도 덜해요. 부탁하고 거절당하고 다시 웃을 수 있는 관계가 진짜 건강한 관계예요. 여섯째, 기대는 내가 만든 생각일 뿐 상대는 모를 수도 있어요. 가끔은 아무 말 안 했는데도 상대가 알아주길 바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혼자 상처받고 있을 때 누군가가 먼저 다가와 주길 기대하고 특별한 날 선물을 해줄 거라 믿고 기다리기도 하죠. 또 스에 의미심장한 글을 올리고 누가 반응해 주길 바라기도 하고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상대는 그 기대를 전혀 모를 수 있어요. 바람직한 방법은 기대하지 말고 직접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말하면 오해도 없고 실망도 줄어요. 기대는 내가 만든 환상일 수 있어요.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요. 일곱째, 상대의 말과 행동은 그의 선택일 뿐 내 책임이 아니에요. 우리는 종종 누군가가 기분 나쁘게 굴면 내가 뭘 잘못했나 자책하게 돼요. 예를 들어 동료가 퉁명스럽게 말하면 내가 뭘 잘못했나 싶고, 친구가 답장을 늦게 하면 괜히 내가 귀찮은 존재인가 싶기도 하죠. 그런데 사실 그 사람의 감정 상태는 그 사람 몫이에요. 바람직한 방법은 상대의 기분에 휘둘리지 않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내가 아닌 그 사람의 문제일 수 있다는 걸 기억하는 거죠. 상대의 반응에 내 마음까지 빼앗기지 마세요. 여덟째, 내가 받은 상처는 내가 치유해야 해요. 누군가에게 실망하고 상처받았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이 달라지길 바라요. 사과하길 바라고 위로하길 바라죠. 그런데 상대가 그걸 모른 채 지나가 버리면 우리는 두 번 아파져요. 바람직한 방법은 내가 내 감정을 책임지는 거예요. 상처받은 건 사실이고 아픈 것도 사실이지만 그걸 끌어안고 치유할 사람은 나뿐이에요. 스스로를 위로하는 연습 정말 중요해요. 아홉째, 기대보다 관찰이 필요해요. 사람을 볼 때 우리는 자꾸 기대부터 하게 돼요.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해 줄 거야. 잘해줄 거야. 나와 비슷할 거야. 그런데 그런 기대는 종종 실망으로 돌아와요. 바람직한 방법은 기대하기보다 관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거죠. 그렇게 보면 오해도 줄고 내가 괜히 상처받는 일도 줄어요. 기대는 관계를 흐리게 하고 관찰은 관계를 맑게 해요. 열째, 사람보다 내 마음에 집중하세요. 우리는 사람에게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해요. 누가 날 좋아하나, 누가 날 싫어하나, 누가 내 편인가 아닌가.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예요. 바람직한 방법은 사람에게 마음을 내어주는 만큼 내 마음도 챙기는 거예요. 내 감정, 내 필요, 내 생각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사람은 변할 수 있지만 내 마음은 내가 지켜야 해요. 오늘은 사람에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라는 주제로 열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결국 사람에게 기대하지 않는다는 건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건강하게 관계 맺자는 뜻이에요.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줄고 관계도 더 편안해져요. 내가 나를 돌보는 만큼 사람과의 거리도 더 지혜로워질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기를 바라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하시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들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